지혜생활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민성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관절 통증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계단 몇 개를 오르내리는 것도 고통스럽고 사랑하는 손주를 안아주고 싶어도 무릎이 시려 주저하게 되는 그 마음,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는 말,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들으셨나요? 약을 먹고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를 받아도 잠시 나아질 뿐 다시 찾아오는 통증에 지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진료실에서 매일 이런 하소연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도 무겁습니다. 수십 년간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노년의 통증 때문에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모습을 볼 때면 의사로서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겠다는 책임감을 느낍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년 넘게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검증한 특별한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하려 합니다. 밤에 딱 삼 분만 세 군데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도 허리와 무릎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앞으로도 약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는 소중한 정보를 계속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통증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는 세 가지 비밀 포인트 마사지법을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십 년 넘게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검증한 특별한 비법을 여러분께 공개하려 합니다. 밤에 딱 삼 분만 세 군데를 부드럽게 문질러 주는 것만으로도 허리와 무릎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단순한 운동이나 스트레칭이 아닙니다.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환자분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한 마사지법입니다. 이 간단한 방법으로 통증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제 진료실에서 이 방법을 실천한 환자분들은 거짓말처럼 삼 일 만에 허리, 무릎 관절 통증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지팡이에 의존하던 분들이 한 달 만에 혼자서 산책을 즐기게 되었고 십오 년 넘게 약을 달고 살던 분들이 약을 끊게 되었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시면 여러분의 통증에 대한 생각이 백팔십 도 뒤집힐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수많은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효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해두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대전에 사는 칠십팔 세 이순희님은 십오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집 근처 공원 한 바퀴도 돌지 못할 정도였죠. 이순희님이 제 병원에 처음 오셨을 때 무릎 관절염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약물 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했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비밀 포인트 마사지법을 알려드렸고 이순희님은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놀랍게도 두 달 만에 이순희님은 지팡이 없이도 삼십 분 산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세 가지 포인트는 특히 노년기에 흔히 겪는 허리, 무릎 관절 통증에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는 통증을 완화하는 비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 포인트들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감소시켜 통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 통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노화로 인한 연골 손상, 근육의 불균형, 잘못된 자세, 과도한 체중 부담 등이 모두 관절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통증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니라 근육의 불균형과 혈액순환 저하가 주요 원인입니다. 우리 몸의 근육들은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부위의 문제가 다른 부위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허벅지 근육이 뭉치면 무릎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지고 이로 인해 무릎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면 허리의 부담이 가중되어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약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렵습니다. 약은 일시적으로 통증을 가라앉힐 뿐 근본 원인인 근육 불균형과 혈액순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약을 끊으면 다시 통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 포인트, 허벅지 앞쪽 마사지. 허리가 아프다고 허리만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다고 무릎만 문지르면 사실 큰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허벅지 앞쪽입니다. 서울에 사는 칠십 세 이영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영호님은 오래전부터 오십견 증상으로 고생해 왔습니다. 컴퓨터 앞에서 오래 앉아 일하다 보니 팔을 들 때마다, 머리를 감을 때마다 심하게 아팠고 밤에도 어깨가 욱신거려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게다가 어깨 통증 때문에 몸을 구부정하게 쓰다 보니 허리와 무릎까지 함께 아프기 시작했어요. 이영호님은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약물 치료를 받아왔지만 효과는 잠깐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제 병원을 찾으셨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깨가 아프다고 어깨만 주무르면 별로 좋아지지 않아요. 몸은 모두 연결되어 있거든요. 오히려 허벅지 앞쪽 부분을 문질러주면 자세가 바로 잡히면서 어깨, 허리, 무릎 통증이 함께 좋아질 수 있어요. 이영호님은 처음에 의아해 하셨지만 매일 아침 저녁으로 허벅지 앞쪽을 삼 분 정도 손가락으로 꼭 눌러가며 문질렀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팔을 들 때 통증이 줄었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어깨가 편안해졌을 뿐만 아니라 허리와 무릎 통증도 함께 좋아졌습니다. 허벅지 앞쪽에 있는 근육이 뭉치면 허리와 골반이 앞으로 기울고 무릎이 뒤로 꺾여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문지르면 뭉친 근육이 풀리고 골반과 무릎이 정상 위치로 돌아가 허리, 무릎, 어깨까지 모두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근육을 대퇴사두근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물리치료 임상에서도 허벅지 앞쪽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면 무릎 앞 통증이 줄어들고 허리의 과도한 부담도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허벅지 앞쪽 마사지 방법. 의자에 편안히 앉으세요. 배와 다리가 만나는 앞쪽 부분 골반뼈를 만져보세요. 그 골반뼈에서 무릎까지 손가락으로 쭉 내려가 보세요. 골반에서 무릎으로 가는 길에 십삼 지점에 손을 올려놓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그 부위를 꾹 눌러주세요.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들 정도로. 좌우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한쪽 다리는 일 분 정도, 다른 쪽 다리도 일 분 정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세요. 마사지할 때는 숨을 편하게 쉬면서 하세요. 너무 세게 누르기보다는 약간 시원한 정도의 압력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허벅지 앞쪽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사지 후에 가볍게 무릎을 굽혔다 펴는 동작을 십 회 정도 반복하면 혈액순환이 더욱 촉진됩니다. 또한 마사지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해당 부위를 오 분 정도 덮어두면 근육이 이완되어 마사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인천에 사는 육십오 세 박정숙님의 사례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정숙님은 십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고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제 병원에서 허벅지 앞쪽 마사지법을 배우신 후 매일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삼 주 후 박정숙님은 계단을 내려갈 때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개월 후에는 무릎 통증이 거의 사라져 예전처럼 산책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벅지 앞쪽 마사지는 특히 오래 앉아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장시간 앉아 있으면 허벅지 앞쪽 근육이 단축되고 뭉치게 되는데 이것이 무릎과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삼 분씩 이 부위를 마사지해주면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허벅지 앞쪽 근육인 대퇴사두근은 무릎 관절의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뭉치거나 약해지면 무릎 관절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근육의 불균형은 골반의 전방 경사를 유발하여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두 번째 비밀 포인트, 발바닥 마사지. 두 번째 비밀 포인트는 바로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을 매일 자극하면 전신 관절 통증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팔 세 박신영님은 오십 대 초반부터 허리 디스크로 정말 힘든 나날을 보내셨습니다. 십 분만 서 있어도 허리에서 엉덩이까지 전기가 내리치듯 저린 통증이 이어졌고 식당 일을 하면서도 매출보다는 오늘은 허리가 얼마나 아플까 걱정이 더 컸습니다. 주사도 맞고 물리치료도 받아봤지만 일시적인 효과만 있었을 뿐 박신영님의 허리 통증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제 병원을 찾아오셨고 저는 발바닥 마사지를 권해드렸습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수많은 신경 종말점이 있어요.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을 자극하면 허리와 무릎 통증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박신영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 삼 분간 발바닥을 마사지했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효과를 느끼지 못했지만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아침에 일어났을 때 허리 통증이 확실히 줄어든 것을 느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식당에서 네 시간 연속으로 서 있어도 예전처럼 심한 통증이 오지 않았습니다. 발바닥 마사지가 관절 통증에 효과적인 이유는 발바닥에 있는 반사구 때문입니다. 동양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발바닥과 신체 각 부위의 연결성을 인식해 왔습니다. 현대의학에서도 발바닥 마사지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경계를 자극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의 아치 부분은 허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자극하면 허리 근육의 긴장이 풀리고 척추 주변 혈액순환이 개선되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발바닥 마사지는 전신의 근막 연결을 통해 무릎과 고관절의 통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대구에 사는 칠십이 세 김영자님의 사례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영자님은 양쪽 무릎 관절염으로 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고 아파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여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지만 효과는 제한적이었습니다. 제 병원에서 발바닥 마사지법을 배우신 후 김영자님은 매일 밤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일주일 만에 아침 강직감이 줄어들었고 한 달 후에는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약물 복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발바닥 마사지 방법. 침대나 소파에 편안히 앉으세요. 한쪽 발을 반대쪽 무릎 위에 올려놓으세요. 발바닥 중앙 발가락 바로 아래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보세요. 약간 아픈 듯 시원한 느낌이 드는 지점을 찾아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한 발당 일 분씩 양쪽 발 모두 마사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발바닥 전체를 주먹으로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발바닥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사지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오 분 정도 담그면 혈액순환이 촉진되어 마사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또한 마사지 후에 발가락을 쭉 펴고 오므리는 동작을 십 회 정도 반복하면 발의 작은 근육들이 활성화되어 더 효과적입니다. 발바닥 마사지는 단순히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에는 우리 몸의 주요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어 이 부위를 자극하면 내장 기능 개선, 면역력 향상, 스트레스 감소 등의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발바닥 마사지는 근막 연결을 통해 전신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몸의 근막은 발에서 머리까지 연결되어 있어 발바닥에 긴장이 풀리면 그 효과가 위로 전달되어 무릎, 허리, 어깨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바닥 마사지는 신경계를 자극하여 통증 신호를 차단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통증 게이트 이론에 따르면 특정 자극이 통증 신호의 전달을 방해할 수 있는데 발바닥 마사지가 바로 이런 역할을 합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육 세 이정희님은 발바닥 마사지를 통해 십오 년 넘게 고생하던 만성 요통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정희님은 매일 밤 삼 분씩 발바닥 마사지를 실천했고 두 개월 후에는 허리 통증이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제는 약물 없이도 편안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밀 포인트, 엉덩이 외측 마사지. 세 번째 비밀 포인트는 엉덩이 바깥쪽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는 중둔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이 약해지거나 뭉치면 허리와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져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칠십오 세 김영수님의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영수님은 십 년 넘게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셨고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심한 통증을 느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 결과 무릎 연골이 많이 닳아 있었고 의사들은 인공관절 수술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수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다른 방법을 찾던 중 저희 병원을 방문하셨습니다. 진찰 결과 김영수님의 엉덩이 바깥쪽 근육이 매우 약해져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걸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통증이 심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김영수님께 엉덩이 외측 마사지법을 알려드렸고 매일 밤 삼 분씩 꾸준히 실천하도록 권했습니다. 놀랍게도 삼 주 후 김영수님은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개월 후에는 지팡이 없이도 산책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엉덩이 외측 근육은 걸을 때 골반과 다리를 안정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걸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관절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져 통증이 생깁니다. 또한 허리의 안정성에도 영향을 미쳐 허리 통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대전에 사는 육십구 세 최영희님의 사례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영희님은 오랫동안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셨고 특히 장시간 걷거나 서 있을 때 통증이 심했습니다. 엠알아이 검사에서는 경미한 디스크 탈출증이 발견되었지만 수술이 필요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제 병원에서 엉덩이 외측 마사지법을 배우신 후 최영희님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이 주 후 최영희님은 허리 통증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삼 개월 후에는 일 시간 이상 걸어도 통증 없이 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엉덩이 외측 근육인 중둔근은 걸을 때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걸을 때마다 골반이 불안정해지고 이로 인해 허리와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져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엉덩이 외측 마사지 방법. 옆으로 누우세요. 엉덩이 바깥쪽 허리와 다리 사이에 튀어나온 부분 장골을 손으로 만져보세요. 그 뼈에서 약간 뒤쪽으로 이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들어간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약간 단단하면서 누르면 아픈 부분을 찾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세요. 한쪽에 일 분씩 양쪽 모두 마사지해 주세요.
마사지 후에는 같은 자세에서 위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렸다 십 회 정도 반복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엉덩이 외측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추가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사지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해당 부위를 오 분 정도 덮어두면 근육이 이완되어 마사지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또한 마사지 후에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위쪽 다리를 들어 올리는 운동을 하면 중둔근이 강화되어 장기적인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의학적으로 볼 때 중둔근의 약화는 트렌델렌버그 징후라는 보행 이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걸을 때 골반이 불안정해지면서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지고 결과적으로 무릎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중둔근의 약화는 허리 근육의 과도한 긴장을 유발하여 요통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광주에 사는 칠십일 세 박영철님은 엉덩이 외측 마사지를 통해 칠 년간 고생하던 무릎 통증에서 벗어났습니다. 박영철님은 매일 밤 삼 분씩 엉덩이 외측 마사지를 실천했고 삼 개월 후에는 무릎 통증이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이제는 등산까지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비밀 포인트 마사지법은 약물이나 수술 없이도 관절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검증된 방법입니다. 물론 이 방법이 모든 관절 질환을 완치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관절 손상이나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특히 노화로 인한 일반적인 관절 통증은 이러한 간단한 마사지만으로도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딱 삼 분만 투자하면 통증 없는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마사지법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종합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규칙적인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최소 이 주 이상 꾸준히 실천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마사지와 함께 가벼운 스트레칭과 적절한 수분 섭취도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관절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관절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세 가지 비밀 포인트 마사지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허벅지 앞쪽, 발바닥, 그리고 엉덩이 외측 이 세 부위를 매일 밤 삼 분만 마사지해 주시면 통증 없는 활기찬 노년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이십 년 넘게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직접 검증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약물이나 수술에 의존하지 않고도 관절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어 기쁩니다.
여러분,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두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목과 어깨 통증을 완화하는 비밀 포인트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많은 분들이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건강한 관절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